새로운 공간이 곧 새로운 삶이다. 단열스토리의 이원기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빌라 탑층의 단열 시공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시공 현장은 공간이 총 4곳입니다. 방 3곳, 거실. 이곳 특이사항은 탑층이고 거실 베란다를 통해서 테라스 전체 부분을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공하는 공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가장 큰 방이고요. 이쪽 창문이 있는 이쪽 부분이 외벽입니다. 그리고 외벽뿐만이 아니고 외벽과 접해 있는 양쪽 면에도 45cm 단열 시공이 들어갈 겁니다. 왜 45cm냐? 이 부분은 기존에 설명드렸던 공동주택 결로 예방을 위한 설계 기준표에 의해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외벽 전체다. 그리고 양쪽 면 45cm씩 단열 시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두께는 33T입니다. 거실입니다. 뒤쪽 창문이 있는 부분도 33T, 이쪽 부분은 23T로 해서 단열 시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마지막 입구방입니다. 입구방 역시 창문 부분이 외벽 부분이어서 전면부 33T 원보드로 단열 시공 들어갈 예정이고요. 양쪽 콜드 브릿지와 접해 있는 벽도 45cm 단열 시공 들어갈 예정입니다. OCC 케미컬에서 생산하는 원보드 단열재입니다. 뒤쪽은 아이소핑크, 앞에는 흰색 PP면이 붙어있는 단열재를 오늘 이 보드로 단열 시공을 진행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타 복합 단열재보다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소핑크와 PP면 접착시킬 때 본드를 전면으로 도포하는 형태로 원보드를 만들기 때문에 타 이보드보다 제품 하자가 낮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어제 단열재 생산하는 대표님과의 미팅에서도 옥천케미칼의 이보드를 사용하는 이유를 저에게 여쭤봤었는데 그 이유를 제품 하자성이 국내 어떤 이보드보다 낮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희는 단열재를 자르다 보면 이 사이사이 면적들이 보이는데 단열재와 PP 사이의 공간이 좀 벌어지는 현상이 좀 일어나서 시공이 하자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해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이보드 저렴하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베란다 공간에 기존 회색깔 면재로 붙어있는 이보드로 단열 시공을 하고 페인트 마감을 밝은 계열로 들어갔을 때 페인트 하시는 분들이 이 회색 면에 바로 페인트를 쏘게 되면 그 회색깔이 배어 나올 수 있으니 밑작업으로 흰색 페인트를 바르고 그 위에 페인트를 써야 되는 그런 공정이 추가되어서 페인트 비용이 높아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요. 원보드 같은 경우에는 면재가 흰색이니 다른 작업 없이 바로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소재에 대한 장점입니다. 기존 이보드 같은 경우는 회색깔, 색깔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재생 원료를 사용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색깔이 좀 탁해지고 이제 생산이 되는 거였는데 신재 원료를 사용해서 중금속 위험이 없는 그런 단열재여서 굉장히 안전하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이름이 원보드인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이보드를 구매하실 때 도배용인지 페인트용인지를 묻습니다. 페인트용과 도배용 가격도 다르고 생산되는 과정에서 제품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원보드는 도배용 그리고 페인트용 이 하나의 보드로 두 가지를 모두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름이 원보드입니다. 기존 이보드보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보드다 보니까 이 보드로 단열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원보드를 가지고 단열 시공하는 모습 보시겠습니다.
어허! 도배냐? 페인트냐? 싸우지 말고 원보드로 가세! 원보드 원보드 하나로 도배도 되고 페인트도 되고 하자도 없고 자국도 없다. 벽이여 춤춰라, 벽이여 춤춰라. 요 줄본드 탈락, 벽이 울퉁불퉁 싹 다 갈아엎고 다시 시공. 접착제 전면 도포 압착 한방, 페인트 발색 원보드면 한장. 도배용 따로 페인트 따로 언제까지 나눠 쓸 거냐? 원보드 하나면 된다. 와! 원보드 원보드 하나로 석고도 필요 없다. 하자 걱정 다 끝났다. 도배 페인트 올인원이다. 요요요 신재로 만든 흰색 면 깨끗하다네. 벽산 아이소핑크 단열까지 완벽하다네. 단열 스토리가 시공하는 원보드로 끝내세. 원보드 원보드 하나로 도배도 되고 페인트도 되고 하자도 없고 자국도 없다. 벽이여 춤춰라, 벽이여 춤춰라. 원보드 원보드 하나로 도배도 되고 페인트도 되고 하자도 없고 자국도 없다. 벽이여 춤춰라, 벽이여 춤춰라.
모든 시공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기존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원보드 33T로 단열 시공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두 면이 외벽이었는데요. 지금 오른쪽 벽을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이 있었던 곳에 벽걸이 에어컨을 살짝 분리한 후에 단열 시공하고 에어컨 브라켓이 원래 있었던 위치에 고정시킨 후에 다시 에어컨을 설치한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원보드 같은 경우에는 도배와 페인트가 동시에 가능한 보드다 보니 좀 더 딱딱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면재가 흰색이다 보니까 굉장히 시공 후에도 깔끔해 보이고 도배와 페인트가 한 번에 마무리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진 보드 같습니다. 이 보드 시공을 제가 솔직히 잘 하지는 않아요. 제품 하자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제 염려 때문에 잘 시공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원보드를 시공해보니 이 정도 접착성과 그리고 이 정도 제품 퀄리티면 원보드 시공 굉장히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객님이 직접 선택한 원보드로 단열 시공이 모두 완료된 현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새로운 공간이 곧 새로운 삶이다. 단열스토리의 이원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팀장이 알려드립니다. 단열시공 그 후 진짜 중요한 이야기. 창문은 하루 두 번 열어주세요. 아침 저녁 싱그런 바람 한 스푼. 습도는 50 딱 좋습니다. 제습기도 괜찮죠. 장마 땐 필수예요. 가구는 벽에서 살짝 띄워주세요. 공기 돌아야 곰팡이도 못 살아요. 실내 온도는 너무 덥지 않게 포근하게 숨쉬듯이 유지해요. 단열은 끝이 아니죠. 관리로 완성되는 집의 온기. 우리 집 오늘도 따뜻하게 단열 스토리와 함께해요.